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같이 창세기 36장 1절에서 우리 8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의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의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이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야곱의 아내 라헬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라헬은 베델에서 돌아오던 길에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라헬이 죽고 난 후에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있는 헤브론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180세라는 장구한 세월을 영위한 이삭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되죠. 말씀은 이삭의 장례를 에서와 야곱이 함께 치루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이 다시 형제의 위치로 그리고 아버지의 두 아들의 역할을 다 해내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경은 보통 아버지의 죽음 이후에 자손들의 족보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족보는 아버지의 축복을 이어받을 자손이 아니라 다른 아들의 족보부터 기록한 후에 하나님의 축복을 이을 자손의 계보를 기술하는 것이 보통의 기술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삭의 경우에서도 이러한 경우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묵상한 대로 성경은 먼저 이삭이 아닌 이스마엘의 자손을 기록한 후에 이삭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이 본문은 에서의 족보입니다. 에돔 족속의 계보이죠. 이삭의 죽음 이후에 아들 에서의 자손들이 어떻게 번창해 나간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족보는 이스마엘의 족보가 그렇듯이 이름만 기록되어져 있을 뿐 자세한 이야기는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이야기는 야곱의 자손을 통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읽은 에서의 상황을 잠깐 소개하는 이 짤막한 구절에서 엿볼 수 있는 에서의 삶이 축복 그 자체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에서와 야곱의 재산이 너무나도 많이 불어나서 함께 동거할 수 없을 만큼이 되었습니다.
결국 에서는 이 일로 인해서 자신의 재산이 너무나도 불어남에 따라서 가나안이 아닌 세일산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떠나게 된 것이 야곱이 아니라 에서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한 땅이었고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한 아들 야곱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더라도 에서는 그 땅의 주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세일산으로 떠나야 했던 것은 그래서 에서였단 거예요. 세일산에서 에서는 에돔 족속의 조상이 되어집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좀 묵상하기 난감한 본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36장처럼 우리는 종종 이름만 빼곡히 등장한 성경 본문이 QT할 차례일 때, 묵상할 차례일 때 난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이 족보들, 에서의 족보 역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잊혀진 족보라면 시날 평야에 흩어져 버린 라멕의 후손들처럼 성경 밖에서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처음에는 티가 잘 안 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서나 야곱이나 또 에서의 아들이나 야곱의 아들이나 둘 다 누릴 것을 충분히 누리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후에 갈수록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 맡은 가문으로 더 제약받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야곱이 베델로 다시 올라갈 때 우상 숭배하던 모든 신상들과 귀금속들을 상수리 나무 아래 묻었잖아요. 이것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약속받은 자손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해야 할 것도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더 많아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역사의 초반에는 아무런 차이가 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사람도 복받는 것 같고 저 사람도 복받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둘의 차이는 현격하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완전히 다르죠. 처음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차이가 나중에는 큰 차이로 다가오게 됩니다.
야곱이 가지고 있는 축복은 말씀이 기록하듯이 흐르고 흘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었고 에서의 자손들은 후에 에돔이라는 이방 족속이 되어집니다. 이 에서의 자손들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으나 이들의 이름을 다시 기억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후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곤란에 빠졌을 때 이 곤란에 빠뜨리는 사람의 역사를 타고 올라갈 때나 필요한 것이 이 에돔의 족보, 에서의 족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누구 이름 밑에 우리의 이름을 두고 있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에 우리 이름을 두었습니다. 은혜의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그곳에 둔 것입니다. 처음에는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모두 똑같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 아래에 있는 자들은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 끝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기쁨의 교회 첫 부임에서 첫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끝점을 바꾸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밥 먹는 이유를 바꾸어 주셨어요. 우리는 살려고 밥 먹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은 죽으려고 밥 먹는 것과 같습니다. 주 아래 있는 자들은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이 에서의 족보에는 이름만 등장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름들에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혈통에 따른 이름만 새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후에 등장할 야곱의 후손들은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이야기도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역시 하나님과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름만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구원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돌보시며 우리의 삶의 이야기에 관심을 두십니다. 다시 말해 관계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저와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은 이제 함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관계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에서의 족보는 명단일 뿐입니다. 호적이나 등본과도 같은 행정적인 문서일 뿐입니다. 그 안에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족보는 이야기입니다. 문학이고 스토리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써내려가고 싶으신 것은 명분이 아니라 이야기라는 것이에요. 자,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이야기를 써내려가자. 나의 삶에 이러한 일, 저러한 일이 모두 하나님의 문학작품 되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이야기 끝에 있을 세상 없을 해피엔딩, 그 구원의 엔딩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심에 다시 한번 감사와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 보잘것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두시고 그 아래에서 하나님과 관계하게 하시며 그 이야기를 통해 또 다른 구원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이야기 가운데 온전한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